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올해 2023년이 임상 20년이 되는 해입니다. 불현듯이 과거를 돌아보면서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했어야 더 좋은 의료인이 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문득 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계하는 나쁜 의료인의 모습이 어떤 모양새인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환자분을 잘 치료하기 위해서 저만 최고의 의료인이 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저와 궁합이 잘 안 맞아서 치료가 잘 안 되는 나쁜 환자와 나쁜 보호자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 다른 의사, 다른 한의사 선생님들과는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은 당연하겠죠. 명쾌한 최 원장은 명의가 되는 것은 나중 문제이고 최소한 환자분들에게 나쁜 의료인이 되지는 말아야 한다고 매일 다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나쁜 의료인의 조건이 무엇일까 생각도 해봅니다. 자기 병을 치료하지 못하는 의사, 불친절한 의사, 환자를 속이는 의사, 비싼 치료비를 요구하는 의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짐작을 하실까요? 제가 가장 피하고 싶은 캐릭터는 실력 없는 한의사입니다. 면허에 의존하며 자기 실력을 업그레이드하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며 살까봐 매일 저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물론 인명은 재천이라 제가 최선을 다한다 해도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러나 내가 케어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안주하려다가 환자의 질문을 대하기가 두려운 때가 온다면 의료인으로서 생명을 다룰 자격이 없다고 매일 거울 속에 저에게 말합니다. 저 자신에게 들이대는 잣대죠. 그런데 요즘은 한 가지 조건을 추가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바로 친절입니다. 더 친절한 한의사가 되고 싶으냐고요? 그게 아니라 친절하고 and 실력 없는 한의사가 최악이라는 생각이 든다는 말이죠. 병원 문만 열어놓으면 돈이 벌리던 세대가 가고 세상이 바뀌어서 의료인의 친절도가 진료에 많은 영향을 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친절한 의사를 추천해달라는 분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이 의료인의 친절함에 마음이 끌려서 내 병을 제대로 치료해 줄 수 있는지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게 된다면 친절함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제가 환자의 상태를 호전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 미안한 마음에 좀 더 따뜻하고 친절하게 대하려고 애쓰지만 그런 모습이 혹시 내가 늘 생각하던 최악의 캐릭터에 가까워지는 것은 아닐까 속으로 고민합니다. 환자가 본인의 현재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주저함 없이 정확하게 설명하고 호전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치료법을 시간 낭비 없이 제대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오히려 환자분들이 의사에게 진정 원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요. 때로는 그 과정에서 친절함보다는 결단과 단호함이 필요하고는 하거든요. 자, 명쾌한 최 원장에게 최악의 환자는 어떤 캐릭터일까요? 바로 병식이 없는 환자입니다. 병식이 뭔가요? 자신이 병에 걸린 환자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병의 증세를 자각하는 것입니다. 병식이 없는 환자, 즉 자기의 병이 심각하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환자는 제가 정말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질병의 위중함을 깨닫는 것은 적극적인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정말 중요하지만 치료 자체에 매달리고 있는 의료진들이 그 깨달음의 과정까지 맞다 보면 힘이 다 빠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드라마 많이들 보셨죠? 간 이식 이야기가 나와서 그 당시에 우리 간 환자분들이 많이들 보셨는데요. 이 환자분을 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환자에 가깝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당연히 이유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이 약 복용을 거부하고 의료진의 지시를 노골적으로 지키지 않는 것은 자기에게 간을 떼준 남편에 대한 분노 때문입니다. 남편이 간을 떼줘서 큰절까지 하며 감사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은 오랜 기간 자기를 속이고 바람을 피웠고 그 죄책감에 간 공여를 해줬다는 것을 간이식 수술을 받고 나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그걸 알고 나니 남편의 간을 몸 안에 넣고 살고 싶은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약을 먹지 않죠. 열심히 수술하고 예후도 좋았는데 뜬금없는 이 사연 때문에 환자의 증세가 악화된 것을 알게 된 이익준 선생님이 자신의 아픔까지 내보이면서 약을 먹고 회복돼서 열심히 살자고 설득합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남일이 아니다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이런 환자분들을 매일 현장에서 만납니다. 제일 속이 터집니다. 얼마만이라도 더 살게 해달라고 제게 매달리는 환자분들도 많은데 정작 치료가 잘 되는 자기 몸을 두고 자포자기하고 함부로 대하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내가 신이라면 서로 몸을 바꿔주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어요. 그런데 저는 저렇게 이익준 선생님처럼 가슴으로 우러나오는 위로를 해주지는 못하고 환자분의 사연은 저 드라마 속의 환자처럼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왜 자기 삶을 포기하고 싶은지 환자 본인도 이유를 모르고 그냥 모든 것이 다 귀찮습니다. 될 대로 되라. 살려면 살겠고 죽으려면 죽겠지 뭐. 건강하지 못한 습관이 오랫동안 자기 삶을 갉아먹었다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저 성분을 찍고 유턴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편하게 살아왔던 생활 방식은 물론 그동안의 생각과 마음 자세까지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 몸에 별 책임감 없이 되는 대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죽음이 눈앞에 있다고 해서 갑자기 삶의 태도가 변하지는 않는 겁니다. 제 한두 마디 말로 환자분의 생각과 마음 자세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자신이 없네요. 물론 명쾌한 최 원장을 만난 것이 여러분의 삶의 생각과 가치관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한번 만나서 여러분과 1시간 대화한다고 여러분의 생각이 자동으로 바뀌고 건강을 찾게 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생각의 방향이 모여서 습관이 되고 습관이 모여서 가치관이 되며 그 가치관으로 자신의 운명을 만듭니다. 혹시 저와 명쾌한 한의원을 만나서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었다면 그것은 그저 여러분이 바라보는 삶의 각도가 바뀐 것에 불과합니다. 인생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걸어가는 것이고 몸이 바라보는 방향을 바꿨다면 바뀐 그 방향으로 끊임없이 걸어가는 여러분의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바뀐 각도로 한두 발짝 걸었다고 해서 많은 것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몇 달, 몇 년을 걸어가야 그제서 실체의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체감하기에 따라서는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아주 적을 수도 있습니다. 내 눈앞에서 환자분이 개과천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이런 환자분 한 분 한 분을 보는 시간과 노력과 정성을 가지고서 적극적으로 매달리는 20명의 환자를 진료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울타리 안에 있는 99마리의 양을 버리고 한 마리 잃은 양을 찾는다고 하시는데, 저는 예수님의 차원이 너무 높아서 감히 엄두가 안 납니다. 저는 병 자체를 대하는 것만으로도 바쁩니다. 마음의 병이 심하신 분이 가장 상대하기 어렵고 한참 잘 치료하던 중에도 질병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다른 문제로 제 목을 잡게 합니다. 의료인으로서는 그런 환자분들을 끌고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병식이 없으니까 식이요법도 안 합니다. 병을 악화시키는 음식에 대한 이해가 없이 입에 당기는 대로 이것저것 몸에 나쁜 음식을 막 먹거나 몸에 좋은 음식을 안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 약이나 그냥 처방된 대로 다 먹기만 하면 낫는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몸을 의사에게 무조건 다 맡겨버리고 자기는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알러지 치료하면 완치된다더니 이게 뭐냐고 저를 사기꾼 취급을 하십니다. 그래서 특히나 목숨이 위험한 환자분들께 잔소리가 아주 끝이 없었죠. 엄청난 것을 하겠노라 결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거나 먹는 식탐 정도만 살짝 줄여보십사 애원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썸네일도 만들어서 모든 포스팅마다 올려놨습니다. 생명이 위험한데 죽음을 불사하고 술을 드시는 분이 있냐고요? 아유, 그런 분들 많습니다. 합병증이 극심한 말기 간경화 환자분에게 제가 물어보면 하루에 소주 10병씩 마시다가 술 끊은 지가 이제 3일 됐다고 하십니다. 그리고서 병세가 호전되지 않으면 저를 탓합니다. 의료인을 믿는 자세는 좋습니다. 그러나 의사는 병을 낫도록 도와주는 사람일 뿐이고 자기의 몸과 마음을 움직여서 건강하게 만드는 총책임자는 본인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최악의 보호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니다. 병의 치료에 있어서 최고의 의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환자 스스로 자기 병을 정확히 공부하고 자기 병세에 맞는 식이요법과 생활습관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지도해 줄 수 있는 의사나 조언자를 가까이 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이 아픈 환자는 그 과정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환자의 가족들이 그 역할을 담당해주고 환자 본인이 자기 몸을 낫게 하려는 의지를 갖고 적극적으로 그 지시사항을 따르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가족과 환자가 혼연일체가 돼서 노력하는 분들이 잘못된 결과를 보는 것을 본 적은 거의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가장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고요? 보호자님께 당부를 드립니다. 환자 앞에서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며 불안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보호자가 불안해하면 환자는 10배 더 불안해집니다. 보호자가 환자의 병세에 대한 모든 정보를 쥐고 있습니다. 환자에게는 애써 웃으면서 괜찮다고 말했지만 아까 주치의에게서 방금 듣고 온 괜찮지 않은 온갖 데이터가 보호자의 마음을 들쑤셔 놓는 경우가 왜 없겠습니까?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느끼는 최악의 보호자는 환자보다 더 덜컹덜컹 불안해하는 분들입니다. 환자보다 더 울면서 괴로워하면서 원망하는 분들입니다. 그런 감정은 환자분들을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만들고 회복되는 데 쓸 치유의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환자분에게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세요. 분노와 고통과 자포자기를 뿜어내면서도 위로받고 싶고 지푸라기 같은 희망이라도 잡고 싶은 게 환자 마음입니다. 열심히 위로하고 힘을 줘도 환자분은 하루에 수십 번씩 다시 지옥으로 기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매일 반복해서 보면서 당연히 보호자들도 속상하고 실망하고 지칩니다. 그렇지만 환자분이 기댈 수 있는 마지막 보루가 돼주세요. 힘든데 뭘 어떻게 하냐고요? 어떻게 안 울 수 있냐고요? 생각의 방향을 바꿔보세요. 이 질병을 통해서 인생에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지 깨닫는 기회로 삼아 보시길 바랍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면 병이 낫는다, 이미 다 나았다, 우리는 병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외치면서 적극적인 자세로 병을 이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불안해하고 원망해하면서 울고불고 자포자기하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사방에 뿌리는 것보다는 100배 낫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은 차원으로 제안 드립니다. 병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억지로 병이 나았다고 최면을 걸어보고자 노력하지 마시고 지금 상황을 통해서 얻을 것은 무엇인지 깨달아 봅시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 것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 그 자체가 치유의 에너지가 되어서 환자의 에너지와 환자가 거하는 환경의 에너지를 좋게 만듭니다. 그로 인해서 그 환자도 더욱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 명쾌한 최원장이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저 자신의 모습과 저와 궁합이 안 맞을 것 같은 최악의 환자와 최악의 보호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블로그에 톡톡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